가나?
시작.
여기는 남서울 영동 사랑의 거리, 사계절 모두 봄봄봄 웃음꽃이 피니까 외롭거나 쓸쓸할 때면 누라도 한 번쯤은 찾아오세요. 아, 아, 여기는 사랑을 꽃피우는 남서울 영동 사랑의 거리, 사랑의 거리. 여기는 남서울 영동 사랑의 거리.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, 단단히 묶어라. 내 사랑이 떠날 수 떠날 수 없게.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 단단히 묶어라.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. 당신 없는 세상은 단 하루도 나 혼자선 살 수가 없네. 사랑의 밧줄로 단단히 묶어라. 나 혼자 알죠. 이 책을 왜 이렇게 여물게 묶고겠나? 사랑.